자, 오늘 경기 5명의 선수로 춘천 타이거즈를 상대합니다. 황정희, 김홍수, 오성훈, 강재준, 오기섭 선수의 고양홀트입니다. 춘천 타이거즈입니다. 이은주, 이치원, 최요한, 김민성, 김우경 선수입니다. 양팀의 경기 시작됐습니다. 춘천 타이거즈의 1쿼터 공격. 두 번째 기회, 이은주가 살렸습니다. 경기 시작이
네, 공간과 공간에 있어서 순간 움직임 이런 것들이 또 중요하고요.
예. 야, 튕긴 이후에 들어갔습니다.
네, pick and roll 플레이를 계속 해야 되죠.
예. 김홍수가 왼쪽에 있습니다. 슈팅 시도 들어갑니다.
아우, 김영수 선수.
김홍수 빠르게 끌고 올라왔습니다. 최요한 득점 and one. 추가 자유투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은주에게 한 번에 연결됐고요. 이은주의 침착한 마무리였습니다. 였고요. 이은주 슈팅 가능한 위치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최요한의 리바운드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이치원이 넘겼고요. 정확한 패스 최요한의 마무리입니다. 득점. 이치원이 넘겼고요. 최요한 득점합니다. 봤는데요. 이은주입니다. 이은주의 슈팅 백보드 스치며 들어갑니다.
네, 깔끔합니다. 네.
예. 길게 연결 전방 이치원 여유있게 잡았습니다. 이치원의 2점 시도 깔끔합니다. 오성훈의 슈팅 안 들어갑니다. 양팀의 경기 1쿼터 끝났습니다. 스코어 20대 5였습니다. 15점 차로 춘천 타이거즈가 고양홀트에게 경기를 앞서갑니다. 잠시 뒤 2쿼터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하고 있는데 예전에는 이제 예산을 받아서 그 팀에서 운영을 했어요.
예.
네. 자, 고양 홀트도 마찬가지로 네. 네, 오기섭 선수.
자, 이치원이 흔들어보고 중앙에 최요한에게 넘겼습니다. 위로 띄웠어요. 이은주 잡아놓고 들어갔습니다. 왼쪽 빠르게 이동하는 이치원. 자, 이치원 들어올립니다.
네.
득점합니다.
저렇게 빠른 선수들을 그냥 놔두면 안 되고요.
예. 반대편에 이치원. 다시 연결. 이은주가 좋은 위치 잡아놨습니다. 2점 마무리.
네, 지금 이제 이윤주 선수, 최현 선수,
오기석이 돌려줍니다. 오성훈이 이어받았고요. 오성훈의 슈팅 2포인트.
네, 오성훈 선수.
찬스.
고양홀트의 강재준 던져봅니다.
네, 찬스.
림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강재준 득점. 34대 13입니다. 이치원의 간결한 마무리. 현재까지 8득점 이치원입니다. 오기석 들어갑니다. 미드레인지 득점 터집니다. 2쿼터까지 종료됐습니다. 스코어는 36대 15였습니다. 21점 차 리드 춘천 타이거즈였습니다. 강재준 선수도 4득점을 기록했고요. 그러니까 더 많은 득점, 뭐 두 자릿수 득점을 책임져 줄 만한 선수가 좀 나와줘야 하는 고양홀트입니다. 자, 3쿼터 시작됐습니다. 김민성이 던졌습니다. 안 들어갑니다. 강재준이 빠르게 넘겼고요. 오성훈 득점합니다.
네, 오성훈 선수.
하게 됐습니다. 이윤주 레이업 득점 성공. 표현이 이윤주에게 넘겼습니다. 자리를 잡고 이윤주가 던집니다. 득점 and one.
그거를 미리미리 수비현상 입장에서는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추가 자유투가 짧았습니다. 이윤주 안 들어갑니다. 최현의 패스 투입, 이윤주가 해결합니다. 득점 and one. 또 한 번 추가 자유투 라인에 서게 되겠습니다.
네,
앞서 추가 자유투는 놓쳤던 이윤주입니다. 이번엔 들어갔습니다. 넘겼고요. 아래쪽 마무리.
오, 멋있는 플레이 나왔습니다.
예, 김현규였습니다. 김현규 골밑 접근, 김현규의 마무리였습니다. 김현규의 연속 득점, 고양홀트 작전타임 요청. 최요한이에요. 던져야 하는데요. 시간에 쫓겼습니다. 이윤주가 한 손 드리블 그리고 득점 마무리.
네. 네, 저것도 이제 안쪽을 자리를 먼저
김홍수 엘보 지역 뱅크샷 득점.
어우, 김영 선수.
오기석입니다. 오기석 들어갔습니다. 빠른 패스 강재준의 마무리입니다. 득점.
High low 플레이. 아, 용환 선수도 득점했습니다.
용환성 올려놓습니다.
오기석의 슈팅 들어갑니다.
아, 네.
뱅크 샷 득점. 오성훈이 오른쪽 빠져 있습니다. 오성훈의 슈팅!
오, 오성훈 선수.
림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top에서 석점 그대로 김현규입니다.
오! <laughs>
벤치에서는 환호성이 터져나옵니다.
아, 저 어린 선수.
야, 용환성, 이치원 숏 코너 2점 시도. 3쿼터 끝났습니다. 54대 27. 자, 27점 차였습니다. 양팀의 경기 3쿼터가 종료됐고요. 잠시 뒤 마지막 4쿼터로 돌아오겠습니다. 4쿼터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파울입니다.
<laughs> 용환성 선수.
예. 시간이 없어요. 최요한 던져야 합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아래쪽 리바운드.
아, <laughs>
득점 마무리 김현규입니다. 아래쪽 던졌고요. 홍정희 선수의 2점이었습니다. 공 챙겨놓는 오기석. 오기석이 던집니다.
아, 네, 오기석 선수.
들어갑니다. 득점 오기석.
홈코트에 체육관이 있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예.
찬스. 네, 오성훈 선수.
오성훈입니다. 자, 부드럽게 돌아서며 2점 마무리. Shot clock 10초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오성훈입니다. 들어가지 않았고요. 직접 따라갑니다. 자, 멈춰놓고 올려줍니다. 김홍수의 득점. 끊어 들어옵니다. 홍정희 선수의 득점이었습니다. 이 부여받은 기회를 잘 살렸고요. 이병재 끊어냈습니다. 이병재 득점합니다. 아, 이치원. 이치원의 슈팅 들어갔습니다. 득점.
네, 앞서.
얼마 없습니다. 강재준 마지막까지 던져봤는데요. 안 들어갔고요. 경기 끝났습니다. 춘천타이거즈와 고양홀트의 2라운드 경기 63대 40. 춘천타이거즈가 오늘 경기 승리를 거두면서 이렇게 2라운드 두 번째 날의 일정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